사료를 잘 안 먹더라고. 맛있는 거 자꾸 먹어가지고. 어머, 콧구멍 냄새 맡는 거 뭔데?
<laughs> 기다려.
콩콩아, 너 <laughs> 왜 안 먹고 기다려 먹어?
먹어.
왜 한 번 먹고 나 쳐다보고 더 맛있는 거 달라고 앞에 두고 나만 쳐다봐. 아니 망부석이요? 왜 <laughs> 쳐다보고만 있어. 깜봉이 요즘 다이어트하고 사료양이 적어져가지고 좀 시위하고 있어요. <laughs> 슬퍼 보인다 표정이. 입양도 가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편식하면 어떻게 하죠? 처음에 왔을 땐 사료도 맛있게 냠냠 먹더니만 이럴 때 쓰라고 있는 비장의 카드가 아내가 하나가 있지. 뽀뽕이가 근데 원래 진짜 편식 안 했거든? 아니 깜봉이도 요즘 다이어트 한다고 맨날 아침마다 조깅도 하고 있고 다이어트에도 좋고 편식 직방으로 해결되는 바로바로 이것이 무엇이냐? 듀먼 화식이지요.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처음에는 예전에 광고를 찍었는데 애들이 너무 잘 먹는 거야. 편식하거나 할 때는 사료랑 섞어서 주거나 그런 거 너무 잘 먹더라고. 그리고 중요한 건 화학 성분이 들어있지 않다는 점. 진짜 간편하다. 사실은 저희가 돈을 들여가지고 그동안 사 먹였거든요. 화식 제품 되게 많은데 난 이게 제일 만족스러웠어.
깜봉이 네 거예요. 얘 왔어. 밥도 안 먹던 애가.
너 이거 알지? 너 이거 맛있는 거.
아침 편식한 두 사람. 아침 편식한 사람은 저거 못 먹어요.
닭가슴살 and 연어, 빛나는 피모, 오리 안심 and 채소.
꽃봉이용이다 이건.
꽃봉이가 어쨌든 뒷다리가 조금 안 좋은 편이잖아요. 지금 다 낫긴 했. 요거는 우리 깜봉이. 오리 또 겁나 좋아해. 여기 봉두가 솔직히 애들 중에 머리숱이 제일 없어.
어떤 게 봉두예요?
연어와 채소는 우리 봉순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까줘. 두 개씩 돌린다. 때려 넣어. 다 넣어. 통통.
전자레인지가 돌아가고 있고. 다 했다.
오호호. 냄새가 고구마랑 그런 과일 냄새나. 야, 야채랑 이런 게.
<laughs> 빨리 달라고 뗐어 이제.
니네 다 춤추는 거야 뭐야? 다 됐다. 다 됐다. 양 많지 은근. 사료랑 같이 이렇게 비벼도 그 비린 냄새가 안 나서 난 좀 좋아.
가만히 있어. 좀 왔다 갔다 좀 그만하고.
알거든 이거 맛있.
응? 왔다 갔다 그만해.
한 방에 나와. 엎드려. 먹어. 좀 쉬고 먹어요. 그리고 이게 약간 부드러워가지고 황금색 똥 나오더라고. 쟤 저 달라고 낑낑거려.
꽃봉이 제일 늦게 먹을 건데.
짜잔.
와,
한번 들어. 옳지. 예쁜 봉순이.
봉순이 차례예요. 꽃봉이 기다리는 것도 배워야 돼요.
봉두 기다려. 봉순이
먹어.
먹어.
봉순이 아무리 맛있어도 차분하게 먹잖아, 그치? 꽃봉이 착하다 그래도 안 달라들잖아.
응응응.
맛있게 먹어, 봉순이.
아따.
다음 봉두 오빠 차례인데 어떡하니?
옳지. 봉두, 봉두 일로 와. 안 돼, 앉아. 먹어. 먹어. <laughs> 너 왜 계속 기역기역거려, 꽃봉이.
봉두야, 나 한 입만 주면 안 될까? 강아지가 양심이 있으면 본인들 이미 먹었으면 좀 조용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계속 삐릭삐릭거리면 어떡해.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싹싹 먹네.
또 온다, 또.
그만 와라.
<laughs> 자, 이제 끝.
끝.
꽃봉이는 내일 먹자.
이거 뭐야? 와, 일로 와.
가르친 적 없는데 멀리서 하는 거 보고 배웠어.
꽃봉 일로 와. 이거 뭐예요?
이거 잘 엎드리네.
오, 이거 기다리는 뭐예요? 먹어. 드디어 먹네.
아, 다리 편하게 하세요. 그거 다리 그렇게 불편해.
아휴, 왜 이렇게 허겁지겁 먹어. 입에 다도방 묻었다, 임마.
<laughs> 혹시 흘린 거 있나?
응.
이미 다 끝났어.
맛있게 먹었어? 이거 남은 거 아깝거든.
맞아.
자, 하나 클리어. 상체 들고 먹어버리셨어요? 아니, 왜 이렇게 캥거루처럼. 그래, 먹어라 그냥. 아따. 뽕이 거기 묶여있을 때 있잖아.
응.
줬던 게 이거였어.
냈다 여기 대기 중이야.
여기서 이거 먹으면은 항상 쾌변해, 쾌변. 황금똥.
<laughs> 뺑글뺑글 돌죠. 깜봉이도. 강아지 키우는 사람들은 알아. 응아하기 전에 이렇게 동글동글 돌아요. 너 왜 두 번이나 하냐 응아를. 봉순이 아직도 자리 못 잡았어.
오늘은 새로운 패드를 한번 사용을 해볼까. 앵그리독스 토네이도 배변 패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었다. 구석탱이에다 싸는 경우가 있었어요. 이게 흡수력이 떨어지면 옆으로 새가지고 그 막 바닥에 막
먹을 게 아니라서 미안해. 우와, 이쁘다.
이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다? 기능이 중요하다. 맨날 구석에다 싸가지고 새죠.
이 셋 중에서 누가 조준 실패가 많습니까?
봉순. 그 오줌 다 밟고 막 밀리고 막 어쩔 때 보면 막 저기까지 막 날아가. 요거는 또 밀리지 않고 흡수력이 아주 짱짱하다는 제가 소문을 들여가지고. 검정 색깔이다. 이게 메쉬 필름 때문에 발자국이 안 난다는.
진짜 특이하다. 이게 이렇게 생겼어.
냄새도 안 난다고 제가 들었던 것 같거든요. 오! 아, 바닥이 안 밀리게 이렇게 진짜 그런 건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라, 나와주세요.
<laughs> 가기 싫대.
이렇게 해서 붙여도 되겠네. 우와, 이거 좋다. 이거는 이렇게 붙일 수 있네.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테스트를 해볼 건데 일단은 맥주를 동일한 양을 쏟아볼 겁니다.
왜 이렇게 부담스럽게 그러세요?
아, 이거 너무 많은데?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요호. 여기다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씨. 어머, 씨. 어머, 얘는 왜 이렇게. 아, 이거 보니까 이게 확실히 좋네. 어머머머머. 완전 차이가 어마어마하네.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이거 양이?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쏟은 것 같아.
어머, 씨. 어머, 씨. 어머, 얘는 왜 이렇게.
오! 아, 그러네.
확실히 얘가 덜 젖었어.
이 휴지에 많이 안 묻어놔야 되는 거.
차이가 엄청 큰데? <laughs> 똑같이 두들겼거든요? 근데 여기 완전 젖었고, 확실히 여기 흡수력이 좋고, 얘 겉을 이렇게 만졌을 때는 다시 한번 테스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이가 크다! 대박이네! 이렇게 되면 여기 진짜 축축한데 여기는 진짜 신기하다. 근데 진짜 신기한데? 이거는 완전 직접적으로 물이 닿는 느낌이고, 그래서 요것이 바로 토네이도 배변 패드라고 하는 건데 흡수력이 좋고 싼 오줌 위에 얘가 발자국을 똥똥똥 해도 이게 안 묻어 나온다. 그리고 여기가 또 냄새가 잘 안 난대요.
아, 냄새 안 난대.
간식 가지고 있어. 그동안에 항상 문제가 오줌이 튀고 흡수력이 안 돼. 얘들 맨날 밟고 나서 발에서 찌링찌링 냄새 나는 게 거야금 똥땅 똥똥땅 똥땅 똥똥땅 콩콩탕탕 콩콩탕탕 콩콩 똥땅땅땅 콩콩탕 똥땅 룰룰랄라 룰룰라 룰룰랄라 룰룰라.
나도 많이 밟아.